자, 그래서 한승민 선수가 최성국 선수를 맞이해서 경기를 할 적에도 역시 잡채기로서 끝마무리를 시켜줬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홍사빠의 한승민 선수 대학 시절 12관왕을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형도 두 명 모두 삼형제인데 삼형제가 모두 씨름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자세를 낮추면서 아마 두 선수 스타일을 끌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오히려 들어서 정리할 건지 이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첫째 판입니다.
3판 2선승제로 진행되고 있는
삿발을 빼보는 두 선수.
자, 결국 이제 두 선수 그렇습니다.
네, 자 밑씨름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자 소싸움을 하듯이 네,
자, 투 자세죠? 네.
첫째 판입니다.
자, 바짝 자세를 낮추고 있는 두 선수.
자, 거의 모래 지면에서 지금 뭐 머리가 거의 닿다시피 하면서 지금 두 선수가 바짝 낮추고 있는데
네, 예상대로 자 두 선수 모두 밑씨름 지금 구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끌어치기 정도, 끌어치기 기술 정도 시도할 수 있겠죠. 밀어치기나. 자, 돌아봅니다. 한승민.
재밌는 자세예요. 자, 이거예요.
자, 한승민. 자, 뿌려치기 기술이었죠?
자, 지금 한승민 선수의 노련미가 역시 돋보이네요.
네. 자, 순간적으로 뿌려치기.
그렇습니다.
먼저 한 판을 가져오는 한승민.
자, 워낙 이제 이 한승민 선수가 저돌적으로 밀고 들어갔고 이광석 선수가 도망을 가다 보니까 자, 지금 이제 오른손을 놓았지 않습니까?
네. 자, 뿌려치기.
자, 오른손을 놓았던 것이 결국은 이광석 선수가 팽이된 겁니다.
네. 자, 뿌려치기로 먼저 한 판을 가져오는 한승민 선수입니다.
마음이 조금 홀가분해지지 않았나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승민 선수 뭐 키는 작습니다만 뭐 빠른 기술, 강한 허리, 또 유연성까지 갖춘 선수예요.
이광석 선수도 1m 76cm이고요.
네.
오히려 한승민 선수 1m 73cm입니다.
네.
네, 보통 태백급에 있는 선수 80kg급 이하라 하더라도 그래도 1m 80 정도 넘어서야만이 덜빼지기 공격 기술을 할 수가 있는데, 네,
신장이 유리하죠. 네. 이 청사파의 이광석 선수는 우승 후보 울산동구청의 이진형 선수를 꺾고 16강에 진출했고 8강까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김소 선수마저 꺾었죠?
그렇습니다.
네. 자, 1대0 홍사파의 한승민 선수가 앞서갑니다. 자, 삿발을 빼봅니다. 이광석. 자, 다시 한번 바짝 자세를 낮추고 있는 한승민. 파고듭니다. 한승민. 자, 첫째 판과 똑같은 자세.
그렇습니다. 또 파고들죠?
자, 파고듭니다.
자, 만약에 양쪽 되도록이가 비어있으면 뒤집기가 들어갈 거고요.
어떤 기술이 나올지. 자, 밀어치기.
한승민 계속해서 파고듭니다.
자, 빗장거리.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시도했던 한승민.
자, 한승민 선수 목이 살아 잡치기!
잡치기!
잡치기예요, 네.
한승민 4강에 진출합니다. 아, 잡치기로 마무리하는군요. 아, 역시 한승민입니다. 노련하네요.
참 잘하네요.
네.
투지도 대단하고 작전 능력도 좋고요.
네.
체력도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네. 2008년 영동대회 그리고 설날대회 통합장사에 올랐던 한승민 선수. 자, 마무리. 여기서 잡치기 들어갑니다. 아, 꼼짝없이 당하고 마는 이광석.
잡치기죠? 자, 저기서 살아나려고 하는 거 다 보세요.
자, 네. 네.
그러니까.